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칠일 오후 두 시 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요즘 비트코인 상승 이후 돌아가면서 알트코인들이 펌핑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하토큰 현 시점 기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에 앞서 비트코인 흐름 살짝 확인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단기 전고점 삼천대에서 지지를 받고 상승 탄력을 받아 단기 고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일 차 저항은 크게 봤을 때 캔들이 많이 만나고 지지를 받아줬던 현재 주가는 지지라인보다 밑에 있기 때문에 저항받을 삼천육백오십 정도로 보이고 단기 추세선의 고점이기도 하죠. 삼천육백오십을 돌파 시 사천육백오십에서 오천 부근까지 상승할 여력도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어제 증시 이슈도 정리 같이 하고 차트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어제 있었던 실업수당 청구 건수와 금리 결정 잠깐 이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낮게 나왔습니다. 보시면 예측치보다 낮고 이전보다 낮게 나온 걸로 확인되고 있죠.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낮게 나오면 아직 미국의 고용은 탄탄하다 라고 인식이 되며 금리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증시에는 나쁘게 해석이 되지만 같은 시간에 나온 제조업 활동지수가 생각보다 많이 낮게 나왔습니다. 제조업 활동이 하락하면 경기 침체의 우려가 생기며 금리 인상을 많이 올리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죠. 증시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데요. 이후 시간 열 시 십오 분 금리 결정이 되었죠. 이씨비에서 금리 결정이 되었습니다. 영 점 오 비피 상승하여서 금리 삼 점 오 퍼센트 되었으며 유럽의 영 점 오 비피 인상으로 다음 주 연준도 금리 인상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며 국제 수익률이 상승하였고 유럽 중앙은행 총재는 인플레이션이 오랫동안 높게 유지될 것이라고 예상이 된다고 기자회견에서 이야기했죠. 마지막으로 미국 증시 이슈를 하나 더 말씀드리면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 구제책이 마련됐습니다. 그러면서 증시가 강하게 상승하였는데요. 구제책이 뭐냐면 대형 은행들이 퍼스트 리퍼블릭의 예금 삼백억 달러를 지원하기로 합의했답니다. 이런 이슈로 인해 어제 증시 상승 마감하였고 비트코인 역시 상승 추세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네마녀의 날입니다. 네마녀의 날은 주가지수 선물옵션, 개별 주식 선물옵션 네 가지 다 만기일이 겹치는 날이기 때문에 매매하실 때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비트가 상승함에 따라 알트코인들이 하나씩 돌아가면서 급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알트코인들이 상승하고 지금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이 가지 않는다고 조급해 하실 필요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상승한 알트코인들이 눌러줄 때 매수하는 방법으로 기다리시거나 아직 펌핑이 나오지 않은 알트코인들을 찾아서 선매수 후 급등을 하면 파는 방식으로 매매하시면 되는데, 저희 정보방 입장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종목들 찾아드리면서 매일 단타 종목 안내해드리고 있으며 들고 계시는 종목 진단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눌림 종목, 아직 펌핑 나오지 않는 종목 찾아드리고 있으니 위 번호로 문자 일 번 혹은 급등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회원분들이 최근 수익을 인증해 주셨는데 삼월 팔일 모스코인 백십사 원에서 백삼십오 원 안내 드렸고요. 십일날 모스코인 백이십 원 체결되고 십사일 매도가 백삼십오 원 목표가가 와서 사 일 만에 십사 퍼센트 수익 챙기시면서 매도하시고, 현재 강한 급등이 나온 룸 네트워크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두 번이나 추천드렸습니다. 삼월 팔일날 룸 네트워크 칠십삼 원에서 팔십사 원 제가 한번 추천드렸으면서 삼월 구일 체결되셨고, 삼월 십일 눌림이 다시 왔기 때문에 제가 한 번 더 칠십삼 원에서 칠십팔 원 추천 한 번 더 드렸습니다. 룸 네트워크 칠십삼 원에서 팔십 원 사이에 매수하셔서 수익률 단기적으로 육 일 만에 칠십삼 퍼센트 챙겨드렸으며, 십삼 일 단타로 추천드린 종목 피르마체인 이십 퍼센트, 폴리곤 오 퍼센트, 누사이퍼 팔 퍼센트 바로바로 추천 종목으로 수익 챙겨드렸으며 매일 단타 종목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위 번호로 문자 일 번 혹은 급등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서 아하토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상 아하토큰 확인 시 거래량이 터진 장대 양봉, 그리고 그 다음 거래량이 터진 윗꼬리 음봉, 시가를 깨지 않고 조정을 받은 후 구름대와 장기 이평선 지지를 받고 재상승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조정 후 반등 중에 이전에 조정받을 때 물려있었던 물량들 같은 위치에서 빠지지 않고 소화 중으로 판단되며, 거래량이 실리면 바로 상승이 나오거나 한 번 더 조정을 받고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이분할 매수로 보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매수 타점은 십 점 칠 원부터 십이 점 일 원 정도로 보이며 이분할로 매수하시면 될 것이고, 손절가는 구 점 칠 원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도가는 십사 점 육 원, 십칠 점 오 원, 이십일 원 정도로 보시고 분할 매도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 상승이 나오더라도 욕심 없이 수익 보시고 다른 좋은 종목이나 아직 상승하지 않은 좋은 코인 찾아서 또 매매하면 되기 때문에 만약 매도 이후 더 큰 상승을 하더라도 미련을 갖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추세 이탈 시 꼭 손절하셔야 하며 추세가 변경된다면 매수 매도 손절 타점이 변경되기 때문에 현 시점 추세 기준으로 안내 드리는 부분 참고 부탁드리며, 아하토큰의 정확한 매수 타점과 목표 가격, 보유기간 등 상세한 공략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종목 진단 필요하신 분들은 무료니 걱정 마시고 위 번호로 급등코인 아니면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선물하시는 분들도 연락을 주시면 선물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매일 오전부터 포지션을 나가서 이런 식으로 많은 수익들을 내고 있으며, 선물은 상승장, 하락장 할 것 없이 내가 하는 만큼 벌어가실 수 있고, 현물로 손해보신 분들이 최근 선물방으로 많이들 넘어오셔서 벌써 이백 분 넘게 참여를 하고 계시고, 손실 금액을 꾸준하게 복구하고 있기 때문에 선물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일 번 혹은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 그 즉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참여하실 분들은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